이거 제가 선택하는 거죠, 여러분? 제가 선택하는 거죠? 아니면 여러분들이랑 다 같이 집단지성으로 하는 거예요? 집단지성 올 리리하 선택? 영상으로 된 월드컵 하면 <gasps> 아 맞다! 이거 영상으로 된 건지 이미지로 된 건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? 아, <laughs> 오케이. 아, 근데 집단지성으로 선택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아, 이거 다 이미지만 있는 거죠? 이거 한번 찾아볼까? 잠깐만요. 이상형 월드컵을 이거 맞아요? <clears throat> 이 사이트 맞아요? <gasps> 어씨 깜짝이야. 아니 <laughs> 잠깐만요. 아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 놀래라. 아니 이거 방송에 <laughs> 아니 이거 방송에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이거 방송에 나가도 되는 거죠? 잠깐만요. <laughs> 아니, 잠깐만, 언뜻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. 아, 깜짝 놀랐어. 아, 이거 손가락이었구나. 아, 너무 놀랐어, 이거. 오른쪽에 있는 것 때문에. 아, 깜짝이야. 근데 저 그 릴스인가? 쇼츠 몇 개로 그러니까 몇 개 조금 봤거든요? 근데 진짜 어떤 거는 저게 뭐지? 약간 <laughs> 글쩍글쩍. 저게 뭐지? 약간 이런 느낌인 것도 있었어요. 그러면은 우리 이거를 언제 할까요? 제가 그 일정표에다가 안 쓴 날 있잖아요. 아무것도 안 하는 날이 아니라 보통 롤 하거나 배그 하거든요, 여러분. 아, 나 컨셉 지켜야겠죠? <laughs> 나 컨셉 지켜야겠지? 와. 컨셉 지키는 게 맞아요? <laughs> 아니면 그냥 있는 그대로 반응하는 게 맞아요? 아, 나 진짜 깜짝 놀래. 와, 진짜 머리가 어지럽다. 진짜 깜짝 놀랐네. 아니, 근데 유교걸이라도, 유교걸도 그래도 알 건 다 알아요. 성인이잖아. <laughs> 아니, 우리 성인이잖아.
컨셉 지키라고요? 그러면은 근데 컨셉 지키면 오히려 더 재미없는 거 아니에요? 그냥 나올 때마다 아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이러면은 재미없잖아요. <laughs> 아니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. 아니 이게 뭐예요? 아무것도 몰라요. 계속 이러면은 뭔가 재미없잖아요. <laughs> 아는 것도 있고 모르는 것도 있어야 재밌는 거 아니야? 아니 근데 그런 이미지도 있긴 해요. 솔직히 말해서 봤는데 이게 뭐지? 이게 어딜 봐서 이게 음란마귀지? 막 싶은 그런 사진도 있긴 했어. 근데 저게 저건지는 모르겠는데 쇼츠나 릴스 같은 걸 제가 좀 많이 보다 보니까 본 것 같긴 해요.